차단 이거 그 하기 전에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겹치지 않게.
아, 이거 도발 풀링하면은 뭐 사프리시만 온다는데 한번 해보려고요. 안 되면은 그냥 하고.
아, 그래요?
갈게요.
네.
3, 2, 1.
뭐야, 다 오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걔 정령 있잖아요.
바닥
네.
정령을 잡고 이제 젠 되는 타이밍에 맞춰서 최대한 빨리 당겨야 돼요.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하는 게 아니라.
아, 빨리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저는 그냥 잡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응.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 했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기절. 이거 맞았구나. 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차단하실 때 그거 콜 하시고 차단하세요. 지금 다 겹쳤어요.
일어나.
바닥 조심하세요.
아, 어떻게 멀어, 어디서 죽은 거야? 제가 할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번에 제가 할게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도적 차단이요?
아니요. 굵직한 차단.
네.
바닥 조심하세요.
그 다음 제가 할게요.
네.
바닥 피하고.
바닥 조심하세요. 삼세하세요.
저 기절이요.
바닥 조심하세요.
나 이번에 내가 차단.
바닥 조심하세요.
네.
세프즈.
바닥 조심하세요.
아이고 씨.
바닥
다 잡았네요.
탱 차단할게요.
조심하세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쭉 이제부터 잘해야 돼. 방송 올라가고 있어.
나와 지팡이를 가로막는 장애물은 치워둬도 고맙다, 영웅들이여. 좋아, 딱 맞아.
아, 지금 방송 키셨어요?
저들의 총은 소원이 근처에서 슬들거리며 시비를 시도하고 있을 거다.
이제 막혔어. 방금 네임드부터 올라갔어.
그를 제거하면 우리가 대신 들어갈 기회가
여기 도비터 할까요?
도비타 하시죠, 여기 그냥.
네.
놈을 처리하라.
여기서 바로 해요? 어떻게 해요?
제가 카운터 드릴게요.
내가 길을 열어주겠다.
너무 앞으로 하지 마세요.
3, 2, 1.
헐, 이런, 뒤질 뻔. 아이, 석좀 받아야 되는데.
이쪽으로
아, 터진다.
안 풀렸네요.
안 풀리네?
오.
이건 안 풀리네요.
풀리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투무룩 풀리던데.
그러게요.
역시 도적이 유용하네요.
점액부터 잡아. 내려오세요.
아, 혼자 만나는 건가 보네.
로머 잡으세요?
요술쟁이, 나 요술쟁이다, 요술쟁이.
네.
뭐야, 왜
얘기하는 게 실제 상황인 것 같아요.
아,
실제로 일어나는
나 피조, 피.
이게 힐이 안 들어와.
아니, 달라 해야죠.
내가
애들 하겠다.
죄송합니다. 고마워서 바로 잡아야겠다. 여기서 왠지
쫄 잡으세요.
누구야?
아니야.
암흑물질.
어글 켜도 죽었어.
악상가 보네.
암흑물질, 암흑물질.
아, 죽었어.
쫄 잡으세요.
아, 죽어라 좀!
거의 내 주격으로 버티고 있었어.
어? 한번 써가지고. 뛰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그래?
뭐, 뛰면 안 돼.
일람 다 뛰고.
정먹으로 넘어가가지고.
안 돼!
쫄 잡으세요.
다 죽었어요?
예.
아니, <laughs> 일상했네. 아,
고강이 깔았어요. 16단이라도 아프구나. 뛰지 마세요.
그래도 이거 오늘
전율 7초 남았어요. 지금 일어나지 마세요.
애드온을 새로 받았더니 좀 괜찮네.
로모 가고.
네? 어떤 거요?
일어나세요.
유물력 자동으로 팔리는 거. 일일이 팔아야 돼서
아,
전율 8초, 초, 초.
유물력 자동으로 팔리는 애드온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거 받아가 쓰니까는 그냥 말만 걸면 바로바로 팔리니까
어, 오,
찾을 필요는 없네.
아직 끝나셨어요?
네, 방금 끝났어요.
여기 뭐지? 제목을 쭈는 과연 파티 전원을 살릴 것인가?
<laughs>
여기 왼쪽 먼저 아, 아직 안 살았고. 대부 아직 안 되나요? 주님?
<laughs> 미안.
대부요. 왜 대부 안 하셨어요?
대부 안 하고 깃발 들고 있었어?
애드나니까 조금 뒤로 오시고. 아, 전율 끝, 네, 일어나.
점수는 모르겠네. 그럼 지금 잠깐 3두정.
일상했어요? 아직 22단?
네.
흑마술사 오세요.
갈게요.
어디
전율 끝나고.
여기가 좀 아파. 그래서
내가 지금 걸어갔잖아.
아, 이렇게 다섯 분이 가셨구나. 근데 아까 뭐 파티를 두 파티를 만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방송을 보십시오. 지금 어떻게 돼가는지.
왜?
뜰 가보세요.
어디서 하는 거예요?
암흑물질 나와요.
암흑물질.
암흑물질.
이거 유튜브에서 다크엔 검색하면은 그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있어요.
어? 어?
아, 뭐 죽은 화면이 벌써 보이는데?
해줬잖아. 해줬잖아.
<laughs>
제가 맨 끝에 거 차단 들어갈게요.
아이, 그때 왜 그 물건 잘못 사갖고 그거 저기 해갖고 잘못 해갖고
갈게요.
예, 죽기가 맨 끝에 거 할게요.
물건 반품해갖고 그 저기 돈 들어왔다고 했잖아.
차단. 이거 차단 봐줘야지. 나 어떻게 살라고.
어디?
어디?
어, 안 돼!
아니, 투프가 두 마리가 꼭꼭 치는데 이거 차단 안 놔주면 어떻게 살냐고.
아, 맞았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차단이요.
밖으로 뛰세요.
<laughs>
왜?
저 절단자 왜 아무도 차단 안
차단 쿨이었나? 그 차단이 안 들어가.
아니면 스턴이라도.
턴은 처음에 썼어요.
예.
어딨어?
다들 어디 가셨어요?
어디 살아?
나 소멸.
소멸? 혼자 살겠다고 소멸 쓰는 도적.
당당하다.
탱이 있는데 왜 숨을 쓰?
쟤는 일단 죽는 분위기면 소멸 타고 봐.
잡으신
<laughs>
전율 5초. 전율 끝나고 일어나세요.
아,
네.
일어나세요.
와, 그래도 점수 주겠다, 나는. 20, 아주 상을 한 게 없어서.
아, 아직 하나도 안 하셨었어요?
이거 힐량이 이거
14는 이상이 끝이에요.
어,
쭈님 두 배네? 우와.
그러니까요.
총 힐량이요.
이, 굉장히.
아즈랑 인연이 없어서.
이거 차단 있잖아. 이거 제가 이거 아이고 아이고.
갈게요.
형 이거 제가 저 끝에 거 내가 볼 테니까 이거 봐줘야 돼. 이거 차단. 이거 차단 이걸 봐줘야 될 것 같아. 이거 꽂히면 아파.
그래요?
아, 이게 크롬이 렉이 좀
네.
이겨 썼어요.
심하구나.
우리 어디 갈깝쇼? 쌈두?
어디 갔지?
예.
쌈두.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삼렘.
좋아.
아니, 근데,
탱은 공포 차단 볼 테니까 근딜 두 분 중에 한 분이 그거 전멸기 차단 좀 봐주세요.
네.
이거 끝나갈게요.
전멸기 차단은 제가 볼게요.
3, 2, 1.
아, 저기 가고 싶다. 가고 싶은데 점수가 안 돼.
어디,
별곡 25단.
어디? 아,
블러드 언제 켜요?
<laughs>
저런 데는
쫄 나오면 켜주세요.
쫄 나왔네요.
신청하면은 초대도 안 해요.
아. 왜 혹시나 들이대
근,
형 여기 좀 이거 좀
봐야지.
응.
해주세요.
근데 기분 나쁜 게 거절도 안 하니까는 마냥 기다려야 돼.
아, 쟤 좀 하는 앤데.
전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혼돈의 와요.
혼돈이 온다. 혼돈.
뭉쳐주세요.
내추럴, 쟤 좀 하는 앤데.
컵치 올렸어요.
응.
뭐야?
왜?
뭔 일이야?
뭐야. 애드났다, 애드났다, 애드났다.
아, 밀려났구나.
차단 봤어. 여기 형 여기 원거리 이것 좀 해주세요. 아우 차단이 안 되니까 아파.
이게 뭐지?
방법이 없어요. 소리 안 해야 되니까.
해골부터 빨리.
그거 치는 게 아니라 우선은 공호지기부터 쳐야지. 그거 버려 우선은 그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차단, 차단, 차단.
네. 제가 볼게요. 차단.
놀래라.
이거 간지님이 좀 봐주세요.
네. 근데 촉수 때문에 <laughs> 너무 아파요. <laughs> 차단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이근딜이면은 되게 헬이에요.
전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이거 아마 근딜 한 분은 촉수 지원해 주셔야 돼요.
네. 제가 지금 지원하고
혼돈의 와요.
하기는 잡겠다 이거.
잡겠네요, 이거. 네. 쫄 나오기 전에 잡겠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다행이네요.
소진은 안 하겠네.
그러니까요. 소진은 안 하겠는데요, 그래도.
수리하실 분들 수리하시고.
그래, 나루.
빗물이 있으신 분은 빗물이 좀 이따가 드셔주시면 좋아요.
우리 시청자 4명.
용사들이
쭈 힐하는 모습을 4명이서 보고 있습니다.
누르세요. 우리가 뒤따를 테니.
쭈 힐 채워줘.
치유량 한번 띄워주시죠. 치유 로그.
길이 열렸어.
전체 힐.
미터기.
영웅들.
여기.
그냥 딜하지 말고 뛰세요. 안에서 다 잡아요.
하지만
하나 제가 볼게요. 뭐야 이거
제가 봤어요?
아, 거의 끝나가시나?
막내미에요.
네, 막내미시군.
오, 깜짝이야. 이거 제발 안 해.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다 잡았어. 우리 자꾸 뭐라고 가면 돼. 엄부를 여기서 쓰지 말고. 이거 그 다크 형이 살릴 수 있잖아요.
필멸자들이 개입하면 이런 일들이 생겨.
저승 폭발. 바닥 밟으셨네?
이리도 흥미로운.
내가 이제
허나 사색은 미뤄두지. 이 존재는 죽어야 한다.
그 마트에서
전부는 두 개 있어요.
나랑 그 실버님이랑 우리 움직이는 거 보고 위치를 똑같이 따라오고.
아, 나 여기 확고야, 여기.
탱이랑 확고라고 하지 마세요. 확고 아니고.
단호. 단호한 남자.
확고라는 단어를 잘 들으시네요. 귀가 밝으시네요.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확고하다 하지 마세요.
어?
탱이랑 근딜은 저기 네모, 세모 왔다 갔다 할 거고요. 힐러분도 근딜 쪽에 오시려면 왔다 갔다 하시면 되고, 원딜은 밖에서 하셔도 돼요.
아, 넬타도 가야 되는데.
전율 끝나고 갈게요.
넬타 고단 가고.
넬타도 한 번도 안 가셨어요?
1.
고단 20단.
쫄 잡으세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 저랑 아마 같이 가셨을 것 같은데 저도 넬타하고 지금 20단.
그럴 거예요. 넬타 고단이 가야 돼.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잡기 전에 나온 것 같은데. 나왔나요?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조심해요.
여기서 꿀기를 다 모으면 돼.
근데 이렇게
쿨기로 좀 딜하세요.
꿀 빨다가 다음 주에 빡세면은 고단 못 가니까 멘붕 올 것 같아.
왜 소금이면 뭐 우리 경화는
쫄 잡으세요.
괴정.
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해골 먼저.
그냥 분노도 아프고.
바닥 들어가세요.
이거 실버님이 먼저 파편 들어갈 거죠.
계단에
하나 제가 들어갈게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다 계단에서 두 개 다 나가요.
제가 하나 제가 들어갈게요.
네.
23단.
저기 다가와요.
네?
반발력. 자, 이제
반발력. 예. 네모로 오세요, 근딜은.
여기 있어도 되죠? 안 가도 되죠, 저?
예, 힐러는 원딜이랑 같이 있어도 돼요. 16단이라 녹네.
그래, 녹네요. 그래도.
바닥 조심하세요.
딜이 좋으니까 그래도.
아야.
여기는 죽으면 안 되죠, 여기는.
바닥 조심하세요.
간지는 바닥 조심하셔야겠다.
됐다.
오파 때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그거 표시를 안 해놓은 것 같은데.
야야야, 피.
그냥 옵션에 있는 거 아닌가?
와, 진짜. 자일로 버텼어, 자일로.
쫄지 마.
자일로 버텼어, 자일로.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아, 나 자일로 버텼어.
본능적으로 그냥 썼어.
아, 이 반지 이거. 아, 이거.
인터페이스의 전투.
좋은 반지 나왔네요.
이거 삼두정에 앞으로 가야겠네요. 이게 940이라서 근데, 아. 이거 되게 좋다. 강피가
표시 설정에서 상태 숫자
960 이상이 나와야 되는 거.
저 광피 세팅 반지 좋아요.
이거 드릴까요, 이거?
모르겠네, 이거.
혹시 필요한 사람 있어요?
아니면 이름?
아, 이 반지를 먹으러 오는구나.
예, 삼두정에서 두 개 나와요. 광피 세트.
이거 좋네요, 이거. 이거 진짜 좋다, 이거. 두 개 차면.
저 광피 1000 올라가면은 9% 광역 피해, 예, 댕감.
20%. 제가 지금
거의 한 10% 정도 먹는다고 봐요.
제가 지금 12%, 강피가 12%니까 이거 차면은 22 끝이잖아요.
네.
아, 이거 좋네 이거. 귀족의 인장은
제 흑마가 9% 오르더라고요. 저 광역 피해.
귀족의 인장은 목걸이인가요?
처음
대박 좋다.
아니 근데 레벨이 90밖에 안 되잖아.
근데 이게
좀 잘 안 들려.
주님은 힐할 때 되게 긴박하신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다급하게.
아니 같이 먹으니까.
쭉 이제 제목 저거 됐네.
네?
살릴 것인가 아닌가 파티 전원을 살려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근데 뭐 잘 살렸어. 잘 살렸네 이번에.
쭉 파티 전원 살리기 미션 성공.
뭔가 18단 같은, 아니 그 18단에서 19단 같은 16단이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
성공한 거야.
자, 이제 요거는.
재밌어.